안녕하세요. 오늘은 2019년 한국의 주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커버에 2019라고 큼지막하게 쓰여있는 것을 보면 2019년 뿐만 아니라 매년 출시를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이 2021년이니 이 민트 세트가 나온 지도 벌써 2년이 흘렀네요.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사용되는 동전들은 10원과 50원, 100원, 그리고 500원입니다. 하지만 이 동전들 말고도 1원과 5원이 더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민트 세트 안에도 1원과 5원 동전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확인해볼까요? 자, 그럼 먼저 비닐을 벗겨보겠습니다. 비닐에서 이렇게 분리 후 종이 커버에서 꺼내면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으로 된 케이스 안에 동전들이 예쁘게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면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뒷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안에만 들어있어 실제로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깨끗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1원, 5원, 10원, 50원, 100원, 500원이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5원과 1원을 한번 유심히 보겠습니다. 우선 5원은 금빛을 띠며 조선시대의 군함인 거북선이 그려져 있고 한글로 5원이 쓰여 있습니다. 뒷면에는 5원을 뜻하는 아라비아 숫자 5와 제조연도 한국은행이라는 글이 쓰여 있습니다. 거북선은 모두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위인 중 한 명인 이순신 장군이 만들었으며 고려말 조선초에 외적을 격퇴하기 위해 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임진왜란 직전에 이순신 장군이 왜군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영화 명량에서도 이런 명대사가 있죠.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와, 정말 다시 봐도 정말 멋진 장면인데요. 5원의 소재는 황동 테두리이고 평면이며 무게는 2.95g, 지름은 20.40mm, 두께는 1.34mm라고 알려져 있고 여기서 황동이란 구리 65%, 아연 35%가 포함된 금속입니다. 연혁을 보면 1966년 8월 16일에 황동으로 주조된 가 5원 동전이 발행되었으며 1970년 7월 16일에 구리와 아연의 배합 비율을 조절하고 무게를 줄인 나 5원 동전이 발행되었습니다. 1983년 1월 15일의 디자인 양식을 500원 동전에 맞춰서 수정한 다 5원 동전이 발행되었습니다. 1992년부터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1원 동전과 함께 거의 통용되지 않고 있으나 한국은행에서 제작하는 이런 기념용 현용 주화 세트에 들어가는 주화는 현재도 해마다 일정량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1원인데요. 1원 동전은 5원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며 동전 중에서 제일 작고 액면도 1, 말 그대로 진짜 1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잘 실감이 나지 않으실 텐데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금액이 작은지 상상이 가실 겁니다. 예를 들어 100원을 가지고 은행에 가서 1원으로 바꿔주세요 하면 1원 동전 100개를 주겠지요. 1000원짜리 한 장을 1원 동전으로 바꾸려면 1000개를 자루에 담아줄 겁니다. 진짜 그렇게만 해준다면 기념으로 받아서 소장하고 싶네요. 그리고 1원 동전을 자세히 살펴보면 앞면에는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꽃인 무궁화가 그려져 있고 한글로 1원이라는 글이 쓰여 있습니다. 뒷면에는 1원을 뜻하는 아라비아 숫자 1과 제조연도 그리고 한국은행이라는 글이 쓰여 있습니다. 소재는 알루미늄이 무려 100%, 테두리는 100원처럼 울퉁불퉁하지 않고 평면이며 무게는 0.729g, 지름은 17.20mm, 두께는 1.14mm라고 합니다. 1966년 8월 16일에는 5원처럼 황동으로 주조된 가 1원 동전이 발행되었으며 1968년 8월 26일에 소재를 알루미늄 100%로 바꾸고 무게를 줄인 나 1원 동전이 발행되었습니다. 1983년 1월 15일에 디자인 양식을 500원 동전에 맞춰서 수정한 다 1원 동전이 발행되었고 1992년부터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5원 동전도 함께 거의 통용되지 않고 있으나 한국은행에서 제작하는 기념용 현용 주화 세트에 들어가는 이런 주화는 현재도 해마다 일정량이 발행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2019년 한국의 주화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500원과 100원, 50원, 10원은 현재도 쓰이고 있기 때문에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돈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